예, 그 당신의 하우스헬퍼에서 어, 하우스헬퍼 김지훈 역을 맡은 하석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는 이제 약간 어, 사연을 갖고 있지만 그 사연이 초반에 드러나지 않고요. 어, 고객들의 집을 정리해 주러 가지만 그 정리하는 과정에서 그 고객들의 어, 몸과 마음의 상처까지 어, 치유해 줄 수 있는, 어, 어떻게 보면은 되게 까칠해 보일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그들의 어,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할 줄 아는, 예, 그런 인물을 맡았고요. 어, 원작의 인물이 너무 멋있어서 상당히 부담감을 갖고 있는데요. 저 나름대로 제 모습으로 한 번씩 바꿔가면서 잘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뭐 너무 안 할 이유가 없는 캐릭터고 작품이었기 때문에 그랬고요. 그리고 감독님이랑 이야기를 초반에 하면서 되게 신뢰가 많이 쌓였었어요. 감독님이 되게 나긋나긋하고 조용한 성격이시지만 어, 제가 계속 이 여러 가지 수소문과 제 경험상 아, 이런 분이랑 같이 일하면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믿음을 갖고 했기 때문에 어, 사실 뭘 할, 하기, 아, 이걸 선택하게 된 이유보다 선택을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생각이 너무 컸기 때문에 하게 됐습니다. 예, 아무래도 원작이 있다 보니까 그 작품 원작 내에서의 캐릭터랑 되게 많이 어, 고민과 비교를 하게 됐었는데요. 아무래도 원작에서는 이게 만화고 웹툰의 형식이다 보니까 되게 상징적인 느낌이 되게 강했어요. 그걸 이제 실제로 영상물, 실사 영상물에 도입을 하기 위해선 정, 정말로 거기서 인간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특히 초반 과정에서 감독님이랑 어, 만화 속의 지훈이라는 캐릭터를 현실로 도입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얘기를 많이 했고요. 또 촬영장에서도 많이 조율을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시청자들도 설득을 될 수 있는 인물로 만들기 위해서 계속 지금도 노력 중이고요. 지금 아직 작품 초반을 촬영 중인데 계속 이를테면 촬영할 때도 버전을 여러 가지로 만들어가면서 뭐가 완성된 작품에서 제일 맞는 부분으로 나올 수 있을지 이런 걸 많이 고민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